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Xiaomi 미지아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해보려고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세련되고 5.5리터 대용량이라 온 가족이 한 번에 요리하기 딱임. 특히 시각화 창 덕분에 요리 진행 상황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 1500W의 빠른 가열과 혁신적인 탈지 모드로 건강하게 기름 없이 요리할 수 있어 만족스러워. 그리고 미홈 앱과 연동해서 원격 조정도 가능하니 완전 스마트한 주방 필수템이지. 단점은 메뉴가 중국어라는 거지만 그 외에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대형마트에서 LCD 스크린 에어프라이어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8리터 대용량으로 가족 식사 준비하기 완전 짱. 1400W의 강력한 파워 덕분에 프렌치 프라이도 바삭하게, 로스트 치킨도 완벽하게 구워져 나와서 기분이 좋더라고. 스마트 논스틱 포트라서 기름 없이도 건강한 요리가 가능해서 다이어트 중인데도 걱정 없지. 디자인도 세련돼서 주방에 두기 딱 좋고 사용법도 간편해서 초보자에게 추천해. 너무 맘에 들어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소형 다기능 에어프라이어를 가져와 봤음. 대용량이라 가족끼리 쓰기 딱 좋고 기능도 다양해. 유리 라이너는 청소하기 편해서 아주 만족스러움. 레몬으로 팬을 열고 타르트랑 감자튀김을 만들었는데 진짜 성공적이었어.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서 내일은 감자를 사서 더 해볼 예정이야. 이 에어프라이어로 요리하는 재미가 쏠쏠하다는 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